이승용 팬 누구냐? 이승용 팬 일 누구야? ladder 아닌 것 같고 다이아 일 궁금하니까 받아본다. 박의진 팬은 골드 아니겠죠? 이승용 팬은 다이아인데 까오가 있지. 최소 최소 마스터는 돼야지. 근데 박의진 팬 자체가 없어 애초에. 박의진 팬, 운타라 팬 있나 이거? 운타라 팬 이것도 없어. 칸 팬은 있었을걸? 옛날에 검색해봤거든? 이거 봐, 칸 팬은 있다니까? 언랭이라도 아이디가 있잖아. 또 블랭크 팬 없네. 이거는 무조건 있죠? 없을 수가 없죠. Holy shit! 온플릭 온플릭 그의 잭스, 그의 아트록스, 그의 top. 온플릭의 에이트록스 잭스는 다른 그 아마추어 그랜드마스터 오백 점 top, top보다 잘해요 진짜. 이거는 인증됐어. 애초에 플렉이 형 잭스 장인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?
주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뚫리씨 이백 개.
오케이! 동기부여 됐고요 이번 판. 근데 애초에 나는 본캐 할 때마다 매 판이 동기부여 되는데 이번 판은 두 배로 됐다. 뚫리시 이백 개. 일단은 짤막하게 요약해드릴게요. 잭스카멜 구도. 초반에 이 렙 주도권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 구도가 사실상 첫 웨이브 평타 치는 순간 라인전 시작이에요. 아니, 그냥 여기서 눈 마주치는 순간 라인전 시작이야. 그만큼 치열해요. 이런 근거리 대 근거리 대전은. 평타 한 대 쳐서 빨리 죽지. 아래에서 왔고 부패 빨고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는 잭스가 지금 딜교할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이 빼고 이거 먹을 때 평. 오케이. 평 하고 뺄게요. 이거 이 렙 먼저 찍힌다 잭스가. Q 있으려고 할 거야. 근거리 두 마리 버릴게요. 벌 받습니다 저도. 그리고 이제 Q 쓸 때 바로 E 빼주고 끝날 쯤에 따라가면서 W passive 평. 끝났죠? <laughs> 라인전 끝났습니다. 이제 빼시면 됩니다.
끝. 경험치 먹으면서 집. 끊기면은 버그. 오케이, 버그 아니고 도란검 하나 더 살게요. 라인전 중요하니까 이런 매치업에서는 이렇게 돈 되면은 도란 삽니다. 어? 막고 있었다. 개꿀. 타워까지 맞았다. 나이스. 라인 카밀이 가장 좋아하는 라인. 이러면은 잭스도 이제 쉐복해야죠. 우리 우디르 보이기 전까지. 사실상 이런 라인이 이제 정글이 맵에 안 보여주고 jungling만 해도 압박받는 라인. 집 갔을라나? 잭스? 집 가는 거 아니면은 땅굴대기거든? 여기서 경험치 먹거나 집 가거나 둘 중 하나야. 집 갔다 왔네. 이러면 저도 와드를 받고 하겠습니다. 와드 박는 동안 이렇게 또 미니언 먹는 게 또 화가 나죠, 저는. 이렇게 됐을 경우엔 어떻게 하느냐? 그냥 여기서 집 가요. 예, 라인 밀고 왔죠. 어설프게 미드 가도 안 되고 라인이 있어도 할 게 없지. 그리고 비스킷 두 개 팔고 쉰. 이러면은 라인도 당겨지고 집탐 잡고 쉰까지 사고 기분 좋죠. 저희 정글도 top 동선 안 써도 되고 라인을 박아두고 집 가는 거는 좋습니다. 저기서 만약에 집 안 갔으면 집탐 못 잡았어. 제발 근데 이거 대포 죽는 건 버그인데? 제발요, 경험치만이라도. 아, 말이 안 돼 이거. 블루 쪽 사이드 대포 패치 좀 해줘야 돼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해요, 딜교가.
좋지 않은 소리. 이제 또 여기서 잭스가 셉니다. 육 렙 찍으면은 잭스 이기는 거 없어요. 이 라인에서는 그냥 받아 먹어야 돼. 정글도 아래쪽이고 <clears throat> 얘는 Q딜교 할 거예요. 평타 싸우면서 더블 빠졌을 때 미니언 한번 싹 긁어주고 다시 받아 먹어요. 근데 여기서도 살짝 포인트, 최대한 프리징 하려는 라인 만들어주면서 하기. 여기서 약간 Q 쓰기 애매하게, Q 쓰면 타워에 맞게, 요런 느낌. 오케이? 방금 잭스가 좀 느꼈나? 이런 식으로 딜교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어 뭔가 프리징을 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면상에 Q 갈기고 싶은데 쓰면은 딜교 손해보는 그런 라인을 만들어야 돼. 그럼 여기서 잭스의 선택은 집을 안 갔죠. 그러면 지금 이제 평타도 안 쌓은 시점, 여기서 Q 이 빼주고 이러면 잡았죠? 다음에 잡을게요. 풀 뺐으니까 만족합시다. 그리고 잭스일 때는 롱 소드 먼저 올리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피템 먼저 올리는 게 좋아요. 코어 올릴 때 루비 수정. 스턴 궁으로 씹었으면 어땠나요? 날카로운 질문이었어요. 근데 그 임무를 했으면 제가 천사백 점, 아니 천육백 점이겠죠. 일단 내 상황에서 최선의 딜교였는데 이를 먼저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. 그거까지는 인정. 근데 이거 지금 보면 내가 라인 밀고 딱 잭스도 지금 봐. 이거 싫어하는 라인 된 거 보여? 보여요? 아이고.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천천히 라인 밀면 돼. 다시 또 풀 없으니까, 아, 네, 근거리 경험치 못 버려. 아, 핑크를 지울까? 아, 경험치 두 마리만 먹고 핑크 지울게요. 어, 안 되죠? 아, 다 갔잖아. 저런 거는 줄 건 주세요. 저 내가 뒤늦게 이 라인 똥라인을 버리고 가도 할 게 없어요. 빨리 라인 밀어.
<laughs> 오호호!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그냥 어설프게 내려가는 것보다. 그리고 여기서 스킬 빠졌으니까 어허 그흠. 여기서 내가 그 하고 싶은 말이 뭐야? 어설프게 그 안 좋은 라인에서 합류하지 말라 이거 말이에요. 이해하셨죠? 여기서 약간 봤어? 또 페이크 주는 거 봤어? Q 이타 너 면상에 때리는 척 하면서 미니언 먹는 거 봤죠? 이런 게 다 센스야. 지금 핑퐁 바꾸면서 살짝 그 다이브 하는 거 보셨어요? 아, 더 이상은 제 자랑 안 할게요. 부끄럽습니다. 여기서 또 집 가는 팁. 릴리아 그 E 날라오잖아. 여기서 집 가면 릴리아 E 안 맞아. 근데 여기서 집 가잖아? 릴리아 E 맞고 죽어. 수면 맞고. 아, 이거 진짜 이거 돈 주고 못 배우는 건데. 이렇게 텔 빠졌죠? 나는 이거, 이거 텔 안 써. 텔 체크 바로 해주고. 잭스 노텔. 이러면 라인 받아먹고 트포 딱 될 때 복귀 때 돌리면은 top 라인전 끝납니다. 얘는 이거 텔을 쓰고 한 웨이브 밀지 타워 채굴까지는 못해요. 봐봐. 카밀이 이게 이 스킬이 있어. <laughs> 이거 봐. 타워 치려고 하는데 딱 뒤로 Q 쓰는 거 보이죠? 이러면 또 다시 잉여 됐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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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다시 여기서 천천히 푸시. 오케이, 여기서 끝. Q 이타 하고 빼주고 Q 이타 하고 빼고 Q 이타 하고 빼고. 이게 포인트. 이 스킬 없을 때는 많이 나가면 안 됩니다. 여기 좀 약간 위험해. 잭스가 가장 좋아하는 라인. 카밀은 벽을 끼고 있어야 돼요, 잭스랑 싸울 때. 근데 이런 평지에서 싸운다. 그냥 뭐 궁도 없고 이도, 이도 끊긴다? 바로 사망. 지금 부패 다 빠졌죠, 잭스?
지금 스킬 잘못 썼죠, 잭스? Q만 썼어야 되는데. 이러면 푸시 주도권이 저한테도 옵니다. 스킬 한번 잘못 써서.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해야 될 게 뭐야? 이 라인을 밀고 잭스가 그 전에 텔을 썼잖아. 이럴 때 이제 복귀텔 쓰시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면 얘 어떻게 돼? 부패 다 빠졌지? 라인 밀렸지? 집탄 못 잡았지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정글러 콜하거나 서포트 콜하거나 결국 도움을 받아야 돼. 도움을 받아야 되는 top은 뭐예요? 뭐예요? 팀한테 민폐. 침착하게 궁 안 씁니다. 지금
목표를 포착했다.
맞아! 그렇지. 도움을 받아야 되는 top은 수면 딱 보셨어요? 궁 아껴가지고 딱 잡는 거 봤어? 여기서도 빼지 않아요. 이 한 틱 싸움 즐겨줘야 돼 원래. 바로 바로 가는 거야 그냥. 골카 박았어? 그럼 바로 날아가는 거야 그냥. 라칸 줘라. 오케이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럴 때는 이렇게 돈 애매하잖아요. 이럴 때는 그냥 콜필드 가세요. 티아멧 가는 거보다. 어차피 잭스 상대로 티아멧 가도 쓸모가 없는 게 하나 알려줄게. 티아멧 가면 선push 못하는 경우가 생겨. 그럼 선push를 못하면 티아멧 가는 이유가 없어. 티아멧은 푸시하고 로밍 빨리 가려고 하는 사는 아이템이야. 근데 잭스는 일 대일로 이겨야 돼. 그래서 쿨감이 중요해. 이거 Q스킬이랑 E스킬 쿨타임을 최대한 줄여줘야 사이드에서 억제할 수 있어, 잭스를. 오케이? 이해했음? 에라이? 어? <laughs> 어 뭐야, 지지. 잭스 대 카밀은 좀 혹시 그 이해하셨나요? 잭스 카밀 구도? 굳이 이제 아예 카운터가 카운터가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카밀 대 잭스? 절대 못 이기겠어요. 어떻게 이겨요? 카운터 정신 나가요. 어느 정도 이게 그 스킬 세트에 대한 그거만 좀 있으면은 할만합니다. 십팔 점 줬네. 아 이거 이거 아이야 성뿌도 형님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거 케이디도 이거 이거 주알님도 아까 그 승리시 이백 개 그냥 혹시 아까 들었던 것 같은데 게임 시작하기 전에 그냥 듣기만 했는데. 네. 승리시 이백 개.